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모과나무. 어물전 망신은 굴뚝이가 시키고 과일 망신은 모과가 시킨다는 말이 있다. 전해오는 얘기로 옛날에 어떤 사람이 미끈한 갈색 수피를 가진 나무를 보고 이렇게 예쁜 나무에선 어떤 열매가 맺힐까 궁금해 자기 집 앞마당에 옮겨 심었는데 가을에 열린 못생긴 열매를 보고 기절할 듯 놀랐다고 한다. 홧김에 베어내려다가 문득 열매 향을 맡았는데 그 달콤한 향기에 또 놀라고 옳았구나 싶어 한입 깨물었다가 그 떫은 맛에 펄쩍 뛰며 놀랐다나. 모과를 논하자면 이렇듯 모양에 향기에 맛에 세 번 놀란다는 말이 꼭 따라다닌다. 여하튼 불쌍하게도 모과는 그 우스꽝스러운 생김새 덕에 못생긴 것의 대명사로 일컬어져 왔다. 그런데 사실 우스꽝스러운 것은 비단 열매 생김새만이 아니다. 열매가 열리는 모양은 또 얼마나 재미난지. 별로 굵지도 않은 가지에 자루도 없이 딱 달라붙은 열매를 보고 있으면 보는 내가 다 갑갑할 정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향이 좋아 방향제로 쓰거나 못 먹는 대신 차로 끓여 마시는 모과. 모과가 가진 장점은 그것만이 아니다. 앞서 얘기한 설화에서 그랬듯 모과의 나무 껍질이 얼마나 예쁜지 키워본 사람은 잘 알 것이다. 매끈한 수피는 봄에 껍질을 벗는데 그 자리에 생긴 얼룩들이 아주 독특한 빛깔을 띈다. 뿐만인가. 모과를 키우다 보면 가지마다 주렁주렁 맺힌 수많은 열매에 매해 감탄하게 된다. 내가 아는 사람은 열매 따는 재미에 모과를 키운다고도 했다. 갓난애 얼굴만한 모과를 한 번에 백오십 개씩은 딴다나. 또한 모과를 차로만 끓여 마신다고들 흔히 알고 있는데 어릴 적 내가 살던 동네의 한 할머니는 모과를 삶아 꿀에 버무려 과자를 만들어 주시곤 했다. 좋은 향에도 불구하고 우스꽝스러운 모양새와 먹을 수 없어 쓸모없다는 선입견 때문에 실없는 과일로 취급받는 모과. 그런 모과나무를 볼 때마다 후배 녀석 하나가 떠오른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하긴 참 미안하지만 녀석은 아무리 잘 봐주려고 해도 참 못생겼다. 커다란 덩치에 그냥 올려놓은 듯한 얼굴, 단추구멍만한 눈, 하늘을 향해 두 구멍을 활짝 벌리고 있는 뭉툭한 코, 덩치에 어울리지 않게 입은 또 왜 그렇게 작은지. 그러나 그 사람된 만큼은 그렇게 진국일 수 없다. 사람 좋은 게 지나쳐 언젠가는 친구 사업 자금을 대준다며 전세금을 몽땅 날린 적도 있다. 그래도 불평 한마디 않고 나중에 벌어 갚으라며 허허대던 놈이다. 그런데 그놈이 어느 날 장가를 가겠다고 나섰다. 순자 보고 싶다고 성화인 늙은 어머니 소원을 풀어드리고 싶단다. 그리고 오랜 시간 타지 생활을 해서인지 이제는 참 외롭다고도 했다. 언제나 허허거리며 만사 걱정 없는 놈처럼 살더니 그런 것만도 아니었구나. 그때부터 친구들과 회사 동료, 선배들의 총지원하에 녀석의 장가 보내기 작전이 시작됐다. 그런데 선보는 자리에서 녀석을 처음 본 여성들이 그 사람됨을 어떻게 알겠는가. 대부분의 여성들은 보자마자 그 별난 외모에 고개를 저었고 간혹 진득하게 자리를 지켰던 여자라도 녀석의 재미없는 말솜씨에 이내 인상을 굳혔다. 형, 저 그냥 혼자 살까 봐요. 못생기고 말 좀 못하는 게 무슨 죄인가? 그러나 그간 상처를 입었을 녀석을 생각하면 계속 선을 보라고 감히 말할 수 없었다. 그러나 그건 나만의 생각이었다. 다른 사람들은 무슨 소리냐며 끊임없이 선자리를 만들어 녀석의 등을 떠밀었다. 그렇게 또 수차례 선을 본 녀석. 그러나 제멋대로 생긴 녀석의 얼굴도 그렇거니와 서른에 넘게 지녀온 말투가 하루아침에 달라지겠는가. 결국 모두 다 퇴짜를 맞은 녀석이 나중엔 이랬다. 내일 선보는 게 마지막이에요. 나가기 싫은데 그쪽에 미안해서 그냥 얼굴만 비치고 올래요. 녀석의 한숨 섞인 말을 들은 뒤 나는 다음 날 술이나 한 잔 사야겠다고 마음먹었다. 그리고 다음 날 오후 나는 녀석의 전화를 기다렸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 뜻밖의 수화기 너머 녀석의 목소리가 들떠 있었다. 형, 나 이제사 내 짝을 만났나 봐요.
사연은 이랬다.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여자를 마주하니 마음이 편해지더란다. 더구나 눈앞의 여자는 지금까지 보아온 어떤 여자보다도 뛰어난 미모와 지성을 갖추고 있어서 감히 쳐다볼 엄두조차 나지 않았다고 했다. 그러자 마음이 담담해지더란다. 그래서 녀석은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와 편한 마음으로 그간 선본 이야기며 그래서 속상했던 이야기며 나아가 자기가 살아왔던 얘기를 다 털어놓았다. 실없어 보이니 웃지 말라고 그렇게 당부했건만 시종일관 허허대기만 했다나. 그런데 여자 표정이 참 진지하더란다. 열심히 녀석의 얘기를 듣다가 가끔은 눈물을 보이기도 하고 또 허허대는 녀석을 따라 미소를 짓기도 하더라는 거였다. 그녀는 그의 사람됨을 알아챈 거였다. 그녀는 얼굴만 고운 게 아니라 마음마저 참 진실된 사람이었던 거다. 그렇게 서로를 알아본 두 사람은 결국 결혼에 골인했다. 동화 같은 그들의 결혼에 모두들 얼마나 기뻐했는지 결혼식장은 그야말로 동네 잔치 분위기였다. 문득 올가을 아주 실하고 향기 좋은 모과 몇 개를 구해서 녀석집을 찾아가 봐야겠다는 생각이 든다. 그리고 이세 만들기 작업에 한창인 녀석에게 이런 말을 해주고 싶다. 너랑 똑 닮은 녀석이 나오면 그때는 내가 모과나무를 선물하마. 아마 녀석은 무슨 악담이냐며 펄쩍 뛸지도 모른다. 못생겨서 당한 고통이 어딘데 그걸 자식에게 물려주냐며 말이다. 하지만 내 마음은 어디까지나 진심이다. 요새 세상에 그런 후배 녀석을 닮은 진국이 하나쯤 더 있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에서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말해주고 싶다. 모과나무가 아름다운 이유는 눈으론 절대 찾을 수 없는 숨은 매력을 간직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그러니 내 자식도 너처럼 숨은 그림을 간직한 사람으로 키우라고 말이다.